17번째 말씀입니다. 죄를 인정하는 태도, 죄를 인정하는 자의 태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무엘하 16장 말씀 본문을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듣게 되는 일반적인 메시지는 용서와 회복의 메시지가 주를 이룹니다. 주님이 다 용서해 주신다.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신다. 이런 메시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죄를 해결받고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그런 내용들이 우리가 많이 듣는 설교 가운데 많이 듣는 메시지입니다. 복음의 핵심적인 메시지죠. 그러나 또 성경의 또 다른 중요한 메시지는 죄를 범하고 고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가져야 하는 올바른 태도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또 있습니다. 바로 징계를 달게 받고 고난을 감내하는 그런 태도 말입니다. 그런 태도도 성경 안에, 여러분들이 성경을 쭉 읽어 나가게 되면 이러한 메시지를 접하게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훌륭히 정말 그 태도를 잘 갖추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입고 또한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일을 이루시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레위기 26장을 보면요. 40절부터 42절에 율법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내용 가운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같이 눈으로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러나 만약 백성이 자기 죄와 조상들의 죄를 고백하고 그들이 나에게서 등을 돌렸음과 나에게 죄를 지었음을 고백하고 내가 그들의 죄 때문에 등을 돌려 그들을 원수의 나라로 쫓아냈음을 고백하고 복종하지 않았던 그 백성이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그들이 저지른 죄에 대한 벌을 달게 받으면 나도 야곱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할 것이다. 그리고 이삭과 맺은 언약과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도 기억할 것이다. 그리고 그 땅도 기억할 것이다. 여기 보시면 자기 죄와 조상들의 죄를 고백하고 그 백성이 자기 잘못을 뉘우치고 그들이 저지른 죄에 대한 벌을 달게 받으면, 이런 말이 있죠. 자신의 죄와 조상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등을 돌리신 이유들을 인정하고 그 죄에 대한 벌을 달게 받겠다는 태도가 있어야 된다. 그렇게 있으면 그렇게 죄를 인정하고 벌을 달게 받으면 하나님께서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를 인정한다는 것은 벌도 달게 받겠다는 것이죠. 마땅히 받는 것이겠죠. 이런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를 안 지는 것, 죄에서 벗어나는 것이 너무 중요한데 그럴 수 없다는 것 하나님께서 아시는 거죠. 그럼 죄를 지었을 때 죄를 고백하고 잘못을 뉘우칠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저지른 죄에 대한 벌을 달게 받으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런 태도를 가지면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을 계속 이어갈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레위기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과 연결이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무엘하 16장 내용을 보면 물론 그 앞에 15, 14, 15, 16 어제도 읽었었던 계속 쭉 읽어가면서 이제 다윗이 밧세바와의 죄를 범하면서 그 이후에 그의 영적인 상태라든가 아니면 그에게 해당되는 여러 가지 상황이 내리막길을 걷는 것을 좀 보게 되거든요. 이제 그 가운데서 오늘 본문도 오늘 이 레위기 말씀하고도 연결해서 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에게서 지금 레위기에 나오는 이런 태도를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그 반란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에서 도망가고 있었죠. 그것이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15장, 14장 말씀부터 시작해서 이제 오늘 말씀까지입니다. 내일도 이제 다음 주에도 읽어야 되는 말씀에서 계속 나오고 있죠. 다윗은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 예루살렘 성에서 빠져나와서 도망가고 있습니다. 성을 빠져나간다는 얘기는, 왕이 성을 빠져나간다는 얘기 무슨 얘기죠? 왕위를 빼앗겼다는 말이나 다름없죠. 왕위를 빼앗겼습니다. 그것도 아들에게. 그러니까 정말 비참한 상황이 된 것이죠. 아들이 반란을 일으킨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슬픔 가운데 비참한 가운데 도망가는 상황에서 이제 오늘 16장에서 시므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여러 사람을 만나거든요. 도망가는 가운데. 그 가운데 시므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만났다기보다는 맞닥뜨렸습니다. 시므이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렀을 때 어떤 사람이 그곳에서 나왔습니다. 그 사람은 사울의 집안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게라의 아들 시므이였습니다. 시므이는 나오면서 다윗을 저주했습니다. 시므이는 다윗과 그의 신하들을 향해 돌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면 시므이가 사울 집안 사람이다 나오죠. 사울의 친족이었습니다. 이 말은 베냐민 지파 사람이란 얘기인데요. 다윗 그 유다 지파와는 꼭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그랬던 건 아니지만 일단 사울 집안과 다윗 집안은 정적 관계에 있는 집안인 거예요. 사울왕 가문 입장에서 보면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반란을 일으킨 주동자죠. 왕위를 빼앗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왕이 되는 바람에 사울 왕 가문은 더 이상 왕위를 이어받을 수 없고 몰락한 왕 가문이 됐죠. 그러니까 사울 왕가 쪽에서는 다윗이 원수 같은 존재일 것입니다.
다윗이 승승장구할 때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피해 다니고 도망 다니고 아마 그럴 수밖에 없는, 물론 다윗이 그렇게 한 것은 아니지만 므비보셋을 보면 그렇잖아요. 숨어 지낸단 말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쫓겨나갔다는 소식을 들어요. 그러니까 이때다 싶은 거죠. 그래서 지금 다윗이 도망가는 길목에서 나와서 다윗을 저주하고 돌을 던진 겁니다. 저주의 내용이 뭡니까? 아주 내용이 적나라합니다. 이 살인자야, 이 나쁜 놈아, 가거라, 가. 내가 사울 집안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너에게 벌을 주고 계신다. 너는 사울왕 자리를 빼앗았다. 그러나 이제 주께서 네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에게 주셨다. 너 같은 살인자는 망해야 한다. 지금 도망가고 있는 다윗과 그 부하들에게 아주 저주를 퍼붓고 있죠. 여기에 내용에 보면 사울 왕가가 몰락한 것이 다윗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윗 탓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지금 가지고 있었던 시각을 이 시므이도 그대로 갖고 있죠. 지금 다윗이 이렇게 도망다니면서 벌을 받게 된 것은 사울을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벌을 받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왔으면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 팩트 체크를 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은 우리 독자들을 다 알죠. 독자들은요. 왕위는 다윗이 빼앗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것이고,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그걸 사무엘이 분명히 얘기해 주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시므이는 그걸 인정하지 않죠. 다윗은 사울 왕이 쓰러지게 한 것이 다윗 탓이다 얘기하고 있고, 지금 그 일이 하나님께 진노를 받아서 저주받은 것이다. 그 일 때문에 다윗은 벌을 받는다 라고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시므이의 이런 모습을 보면 참 치사하다는 생각이 들기도 할 겁니다. 비참하게 도망가는 사람을 보면서 잘 됐다고 조롱하고, 그것도 팩트에 근거한 비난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같이 독자들이 봐도 너무했다 싶은데 이 조롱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땠을까요? 다윗의 측근들은 지금 발끈합니다. 특히 호위무사들은 당장이라도 시므이를 잡아서 죽일 기세입니다. 그 중에 가장 측근에 있었던 아비새 장군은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욕을 하면서 저놈의 머리를 베어버리겠다 라고 하면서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당사자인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시므이를 제지하지 말라고 명령을 해요. 스루야의 아들들이여, 이 일은 그대들과 상관이 없소. 저 사람이 나를 저주하도록 여호와께서 시키셨다면 누가 뭐라고 할 수 있겠소? 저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시오. 나를 저주하게 놔두시오. 이 일은 여호와께서 시키신 일이요.
지금 아비새를 말리면서 시므이를 제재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죠. 다윗은 지금 시므이의 저주를 하나님이 자기에게 하라고 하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물론 시므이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저주 내용이 맞지는 않아요. 이유가 사울왕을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주받았다? 그건 맞지는 않지만 다윗은 자신이 지은 죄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그 가운데서 사울왕과의 가운데서 전쟁도 했고 전투도 했기 때문에 그 가운데 자기가 지은 죄도 있었을 겁니다. 특별히 밧세바와의 가운데서 우리아를 죽였던 그 죄, 회개를 했지만 그 죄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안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분명한 것은 자기가 징계를 그리고 큰 지금 환난을 당하고 있다라는 거죠. 다윗은 무엇보다도 지금 압살롬이 자신을 배신하고 이렇게 자신이 도망갈 수밖에 없는 것은 자신이 밧세바와 저지른 자신의 죄에 대한 징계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이 말에 여러분 한번 주목해 보세요. 어쩌면 여호와께서 내 집 비참함을 보시고 오늘 시므이가 말한 저주 대신 오히려 더 좋은 곳으로 나에게 복을 주실지도 모르지 않소? 무슨 말이에요? 혹시 하나님이 나의 비참함을 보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내게 선으로 좋은 것으로 복을 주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불쌍히 시므이에게 저주받는 모습을 보면서 나를 비참함을 보시고 나를 불쌍히 여기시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다윗은 이 모든 비참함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 때문임을 자각하고 바짝 엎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므이가 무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므이가 뭐라 하든 그 말에 휩쓸리거나 화가 나거나 막 이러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지. 그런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이런 마음으로 돌을 맞는 겁니다. 이후의 내용을 보면 정말 다윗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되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을 만나고 반전이 일어나고 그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면 징계 앞에서 가져야 되는 태도가 어떤 것인지를 볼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모로서 자녀를 훈계할 때 부모 입장에서 이제 일단 훈계에는 제재가 있고 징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부모 입장에서는요, 징계를 할 때 자녀들이 갖추길 바라는 태도가 있죠. 어떤 겁니까? 이렇게 혼을 낼 때 바로 잘못했다라고 하는 태도를 갖는 것을 기대한단 말이에요. 정말로 지금 회개하고 있는지, 그래서 엄마 아빠가 주는 벌을 달게 받으려고 하고 있는지 그 태도를 보지 않습니까?
때로는 그 태도에 따라서 벌이 감해지기도 하고, 혹 처음 벌이 감해지지 않더라도 벌을 다 받고 나면 더 잘해주려는 마음이 생기지 않겠어요? 회개하는 자녀를 보면서, 그리고 잘못했다는 걸 인정하는 자녀를 보면서 그걸 통해서 더 자랐을 것이고 더 성장했을 것이고 더 훌륭히 클 수 있는 기대가 되고 이런 마음이 생긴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벌을 주실 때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비슷할 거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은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지금 정말 자신이 잘못했음을 태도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벌 받는 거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내가 벌을 받을 만큼 잘못했다라는 태도를 진심으로 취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태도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여는 길이었습니다. 벌을 주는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어느 부모가 자식 혼내면서 기분이 좋습니까? 징계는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며 하는 거예요. 완전히 깨닫고 회복되기를 바라면서 하는 겁니다. 다윗은 그 징계를 받아들였고 그 징계 가운데서 태도를 보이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그는 이루고 있는 것이죠. 반면에 사울왕 어땠습니까? 이 징계를 피하려고만 했어요. 끝까지 아니라고 변명하고 버티죠. 그래서 징계를 피해서 나중에는 자신만의 방법으로 벗어나려고 노력해요. 자기가 잘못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협상을 하려고 하고 딜을 하려고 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있습니다. 다윗은요, 그냥 단지 무조건 잘못했다, 살려달라, 다 잘못했다 이러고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지만 그 전에 자신이 어떤 입장에서 은혜를 구해야 되는지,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지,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 것인지를 알고 지금 잘못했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은혜를 구한다는 것이죠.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다윗과 언약을 맺으셨잖아요. 약속이라고 하는 건 쌍방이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과 다윗의 자손의 왕위를 하나님은 지키시겠다고 약속했어요. 다윗 쪽에서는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따르라는 겁니다. 이게 약속이에요. 하나님을 따르면 다윗과 다윗의 자손은 그 안전과 보호를 보장받아요. 그런데 이 약속을 누가 깬 거예요? 다윗이 깼습니다. 언약이라는 것이 쌍방이 지켜야 유지가 되는 것이니까 한쪽이 깨면 다른 한쪽은 약속을 지킬 의무가 없어지는 겁니다. 지금 다윗이 깼으니까 하나님은 더 이상 언약을 지킬 의무가 없어지는 거죠. 하나님은 언제든지 약속을 깰 수 있게 된 겁니다. 다윗은 이걸 분명히 알고 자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 상황을. 내가 지금 언약을 깼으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킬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약속을 안 지켜도 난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바랄 수 있는 건 뭐죠? 약속을 지키라고 하는 주장이 아니라 은혜예요, 은혜. 약속을 깼으니까 징계를 받는 건 맞는데, 근데 내가 하나님 없이 어떻게 살아가겠나? 그럴 수 없잖아요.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 외에 다른 걸로 어떻게 나를 채울 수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약속을 지키라고 주장할 수는 없으나 약속이 아니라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거죠. 다윗은 은혜를 구하는 자로서 그 은혜를 바라는 자로서의 태도를 갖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하나님이 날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그래도 내가 좀 잘한 거 있지 않나? 그걸 봐주기를, 그게 아니라 나를 불쌍히 여주기를, 나의 이 비참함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이런 다윗의 모습이 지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되는 태도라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어느 누가 하나님 내게 약속대로 해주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 아들인데, 하나님 딸인데, 이렇게 당당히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떼를 쓰기도 하고 투정을 부리기도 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당당하게 요구하고 달라고 할 자격이 없는 자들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와의 약속을 지킬 의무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당신 쪽에서 당신이 하신 약속을 깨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언약을 깨지 않을 거야. 네가 언약을 깼더라도. 이게 은혜죠. 우리는 그렇게 오늘도 은혜 아래서 은혜를 받으며 은혜를 붙들고 사는 자들입니다. 이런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때때로 내가 받을 수밖에 없는 잘못에 대한 징계나 책임, 달게 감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손해를 감수하는 것. 그것은 내가 정말 잘못했다라고 하는 그 회개의 일환인 것이에요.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뜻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런 모습이 진정 회개한 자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내가 뭐 얼마나 그렇게 잘못했길래 나에게 이렇게 하시는가. 이게 아니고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자. 그런데 오늘도 주신 은혜로 살아가는 자.
그렇게 주님께 나아가면서 저의 이 불쌍한 모습을 보시고 저를 구해 주시기를. 이것이 회개하는 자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호소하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내가 약속을 깨서 주님 앞에 할 말이 없다라는 것을 정말 인식하는 자는 그 앞에서 내가 요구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떠날 수 없다라는 것을 또 분명히 아니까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 라고 하며 엎드리는 것입니다. 징계를 받아 마땅한 자이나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면서 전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호소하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언약 안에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내게 다윗에게 베푸셨던 것처럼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의 징계 앞에서 올바른 태도를 보였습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징계를 달게 받으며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이런 그의 태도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여는 길이었습니다. 이제 나 자신을 돌아봅시다. 겸손히 나를 돌아보세요. 나의 죄와 연약함과 나의 잘못을 솔직하게 인정하며 그로 인해서 생긴 여러 어려운 상황들을 받아들이고 달게 감내하는 진정 회개하는 내가 되길 바랍니다. 그 가운데 이제는 나의 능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의존하길 바랍니다. 겸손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이 다시 나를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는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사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다는 것 자체가 내가 은혜 아래 있다는 표시입니다. 때로 찾아오는 징계의 시간도 달게 받으며 전적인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는 겸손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런 태도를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 아래 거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제가 주님의 은혜 아래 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을 돌아볼 때 저의 죄와 연약함과 주님 앞에서의 나의 모습을 볼 때 주님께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자입니다. 지금 생기는 어려움들의 많은 것들이 내가 잘못해서 생긴 것임을 인정합니다. 그것을 받아도 마땅한 자이나 주님 이 가운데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저에게 당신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 아래 거하길 원합니다. 이렇게 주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